네, 반갑습니다. 네, 서울 수도권 1시간 거리. 오늘은 천안아산 지역 상가주택 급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 바로 앞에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인데요. 그러니까 대출이자 제외하고 노후 생활비 월 500만 원씩 꼬박꼬박 나오는 상가주택입니다. 매매가도 7억대니까 가격도 저렴한 상가주택이고요. 일단은 사정상 급매물입니다. 약 1억 원 정도 오늘자로 추가 인하된 급매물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건물입니다. 중앙에 있는 건물. 예, 투자금, 현금은 4억대, 한 달에 나오는 월 수입은 이제 월세는 565만 원 정도 많이 나오는 건물인데요. 일단은 수익이 중요하죠. 예, 대출이자, 월 대출이자 공제하고 월 순수익이 482만 원, 약 500만 원 정도 노후자금, 노후생활비 나오는 건물로 봐주시면 됩니다. 투자 수익률 무려 12%대 우량 매물입니다. 네, 보시는 천안아산 KTX역 7분, 탕정역도 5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서울이나 또는 수도권에서 건물 관리하러 오셨다 가시기에도 편리한 입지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반도체하고 또 건너편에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가까이에 선문대학교, 호서대 아산캠퍼스, 학생들, 그다음에 30, 40대 젊은 직장인들 임대수요가 받쳐주기 때문에 공실 없이 안정적인 임대수익이 나오는 건물이고요. 탕정이 신도시 108만 평입니다. 개발 호재 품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기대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천안아산 지역 대기업하고 협력업체 수많은 기업들이 몰려있다 보니까 30, 40대 젊은 직원들 임대수요 받쳐주는 지역입니다. 대지 68평인데요. 1층에 보시면은 상가가 약 30평 정도 현재 정상 영업 중에 있습니다. 4층 상가주택인데요. 4층에 주인세대 35평 정도 포함해서 15세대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4층의 주인세대 최근에 2,500만 원 정도 투입을 해서 완전 리모델링을 다 하셨어요. 그래서 필요한 경우 주인세대 실거주도 가능한 매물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인세대 있는데도 수익률이 12% 나오는 상당히 우량 매물입니다. 보시면 1층에 정상 영업 중이죠. 네, 국밥집 한 30평 정도 됩니다. 현 건물주가 또 건축업에 또 다재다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가장 완벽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리모델링된 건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 보안문, CCTV, 5채널 CCTV도 있고요. 4층은 이제 주인 세대하고 왼쪽에 원룸이 하나 포함되어 있는데요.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 현재 세입자가 거주 중이기 때문에 제가 공개를 못 해드리고 있어요.
35평 정도 됩니다. 아파트 기준 방 3개, 욕실 2개, 널찍한 테라스. 최근에 거의 2,500만 원 정도 투자하셔서 비용을 들이셔서 올 수리, 올 리모델링을 해놨기 때문에 주인 세대 실거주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방문해 주시면은 또 날짜 잡아서 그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옥상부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상태 한번 보세요. 바닥. 옥상 바닥만 봐도 이 건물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짐작이 가는데요. 최근 6개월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네, 완벽하게 방수 상태 관리되고 있는 건물입니다. 예, 본 건물 수익도 잘 나오는데 이제 현재 건물주가 매도하는 사유는 임대사업 외에 이제 다른 건축업에 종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본업에 집중을 좀 하고 싶어서 현재 이렇게 매도하신다는 점 좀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 반도체 정문 앞에서는 본 건물이 원탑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층입니다. 네, 3층, 2층 6가구씩입니다. 15세대 전체 공실 없이, 네, 꾸준하게 따박따박 한 달에 대출이자 빼고 월 500만 원 노생활자금 나오는 건물입니다. 최근에 이제 삼성 반도체가 이제 매물이 경기 회복이 현재 상당 부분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공실 없이, 진짜로 공실 없이 수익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네, 원룸 내부 잠깐 보실게요. 분리형 원룸 6평 반입니다. 오른쪽에는 보면 주방하고 왼쪽에는 욕실, 이렇게 현관 전실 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분리형 구조 들어가면 이제 널찍한 방하고 그다음에 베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시설 집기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수리하거나 또는 교체를 대부분 하셨어요. 보시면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보일러도 보시면 이렇게 새 겁니다. 예, 매수하시는 분이 별도로 이제 뒷돈 들어갈 일이 거의 없는, 네, 매입하신 다음에 바로 임대 수익이 발생하는 안전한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불법도 없습니다. 뭐 방 쪼개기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요. 네, 보여드린 4층은 6가구. 네. 현 건물주께서 성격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지저분하거나 또는 고장난 거를 그냥 두고 보시는 성격이 아닙니다. 네, 거의 타일 상태도 완벽하고요. 네, 타일이라든가 대리석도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또 필요한 경우에 저희가 또 월 30만 원에 전문적으로 또 위탁관리도 대행을 해드립니다. 청소, 하자보수, 임대관리, 그리고 세입자 들어가고 다시 나가는 경우에 도배를 한다든가 이런 명도관리라든가 공과금 정산까지 풀서비스 해드린다는 점 좀 참고로 해주시면 좋겠네요. 진짜로 노후 생활자금 월 500만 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대출이자 공제하고요. 4층에 주인세대 35평대 올 리모델링 됐기 때문에 일부 이제 실거주도 이제 하시려면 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이쪽은 이제 산업단지 정문 앞쪽이니까 또 필요한 경우에는 또 세입자한테 또 양보를 하셔도 됩니다. 현금 4억 후반, 연 노후생활비 연간 6천만 원 순수익이 나오는 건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건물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본 건물주, 현 건축업자께서 받고 싶어 했던 매도가는 이제 8억 2천이었는데요. 보다 신속한 거래를 위해서 이제 가격을 일부 절충을 해주셨습니다. 따라서 절충된 가격 7억 2천, 네, 보증금 전체 월세 15세대 전체 월세입니다. 그래서 2,570만 원, 대출은 약 2억 원 정도 이제 맥시멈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제 투자금, 대출하고 보증금 빼고 투자금은 채 5억이 되지 않습니다. 네, 채 5억이 되지 않고 4억대 후반이면 본 건물 인수가 가능합니다. 35평대 주인 세대 포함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네, 오른쪽은 수익에 관한 부분입니다. 네, 한 달에 발생하는 관리비 포함 월세는 565만 원, 상당히 좀 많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2억에 대한 대출이자 은행이 83만 원 가져가고 나면 내 통장에 남는 순수익입니다. 노후 생활비 482만 원 정도, 연간 약 6천만 원 정도 노후자금, 노후 생활비 나오는 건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보시면 투자금이 5억이 채 되지 않는데 약 6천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실제 수익률은 약 12% 나오는 상당히 우량 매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에 상가가 30평 정상 영업 중에 있습니다. 2층 6개, 3층 6개 다 원룸입니다. 4층에는 이제 원룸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35평대 주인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현재 5천에 80만 원 이렇게 저렴하게 세를 놓고 있는데요. 80만 원 세를 저렴하게 놓은 이유는 새로운 매수자가 본 건물 매입하신 다음에 내가 이제 주인 세대 거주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저렴하게 세를 놓고 있다는 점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서울 수도권에서 1시간 거리입니다. 네, 삼성전자 도보 1분 거리. 네, 노후 생활자금은 월 500만 원 그대로 나오는, 네, 정말로 가성비 좋은 투자용 상가주택인데요. 좀 현장 보고 싶은 분, 예, 급매물TV 최 소장에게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